해남읍에서 산이면 신흥리를 오고 가는 구간입니다. 갈 때도 50분, 올 때도 50분이지만 곧바로 마산면으로 가는 다음 노선이 있어 여유가 없는 실정입니다. 또 해남으로 올 때는 아침 출근길인데다 장날까지 겹치면 승객들이 타고 내리는 시간을 고려해야 해 정상적인 주행으로는 배차 시간을 맞추기도 어렵습니다.
뭐 밥 먹은 시간이나 이런 휴게 시간이 적당치 않아가지고 좀 힘들어요. 그리고 코스 갔다 오면은 또 다음 코스 연결하고 코스가 하루에 7, 8, 9코스까지 있어요.
좀 여유 있게끔 시간 간격을 두면서 옛날 시간표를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이제 다시 바꿔서 해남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버스 기사들은 또 민주노총 출신 기사들이 재취업을 희망할 경우 민주노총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회사 측이 거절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 기사들이 막차 운행 후 종점에서 숙식을 해결하는 숙박집의 경우 환경이 열악하고 밥을 해주는 식당에서 기사들을 함부로 대해 회사 측에 문제를 제기했지만 밥해줄 것을 구하기 힘들다며 모두 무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사 측은 민주노총 출신 조합원의 경우 개인적인 문제나 회사를 상대로 한 고소고발 남발 등의 문제가 있었고 빠듯한 버스 시간표와 숙박집 문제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살펴 가능한 부분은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